네, <laughs> 김치찌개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샬롬, 행복한 오후 <laughs> 저녁 시간 지내세요. 네, 이거는 <laughs> 맛있는 고기가 있어서 또 김치찌개 하고 있습니다. 김장김치랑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예쁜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오늘 집에 예쁜 도마가 이렇게 <laughs> 도마가 세트가 이렇게 와서 아카시아 도마인데 예쁘게 고기도 잘 잘려주고 그러네요. 아카시아 <laughs> 도마가 집에 왔습니다. 예쁜데 양배추도 썰고 또 버터 빵인가요? <laughs> 빵도 맛있게 썰어서 이렇게 세팅하면 예쁘다고 합니다. 예, 좋은 아카시아 도마가 와서 또 고기도 잘 썰고 야채도 김치는 깨끗하게 <laughs> 썰려고 그냥 가위로 자르고 아카시아 도마가 좀 매끈매끈하고 <laughs> 좋았습니다. 좋은 도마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네, 김치찌개인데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저녁 김치찌개 해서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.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샬롬. <laughs> 맛있는 저녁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네, 샤워하고 아무것도 안 바르고 이렇게 인사드려서 죄송합니다. 네. 입에 뭐 묻은, 네, 저는 각지사하고 오뎅국, 어묵국 끓인 거 먹고 또 현원호가 고기 들어간 국을 좋아해서 찌개를 <laughs> 좋아해서 김치찌개 끓였습니다. 네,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축복합니다. <laughs> 네, 찌개가 끓고 있네요. 네, 파도 넣고 양파도 넣고 양파가 삭이 나고 있어서 양파 삭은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. 삭이 났는데 네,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파도 넣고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네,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
네, 저어볼게요. <laughs> 고기가 서비스로 받은 고기인데, 아, 서비스로 받은 게 아니고 <laughs> 고기 많이 사니까 이제 1kg에 1,200원에 샀다고 합니다. 네, 고기가 안 보이네요. <laughs> 네, 고기 밑에 숨어 있습니다. <laughs> 네, 맛있는 고기 넣고 찌개 끓이고 있습니다. 네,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세요. <laughs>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Angel Song <laughs> 김치찌개 하는 영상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하트 <laughs> 사랑합니다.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샬롬. 네, 찌개 영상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샬롬. <laughs> 샬롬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축복합니다. 샬롬.